푸른빛 논개 유미숙. 대나무를 보면, 푸른 가락지 낀 대나무를 보면 남강 물속 젊디 젊은 논개님이 보인다. 장수 주촌골 노랫소리 메아리로 불러 모아 풀꽃처럼 살려 했던 그녀가 얼마나 진절머리 치는 아픔이면, 얼마나 서릿발 분노가 솟으면 그 여린 가슴 풀어 여몄을까. 열 손가락에 가락지 끼고 황소뿔처럼 솟는 분노로 외장 끌어안고 남강에 백꽃으로 핀 여인이여, 그대 애국단심 장하도다. 이 땅의 영원한 빛이로다. 조국을 그리 사랑하였는가. 가락지 그 순정을 조국에 바친 여인이여, 마디마다 가락지 낀 비수 같은 그 푸른 정신으로 이 땅에 파문의 역사를 썼도다. 조국을 구했도다. 진주 남강의 호국 의지를 자문으로 쓴 사모하는 님 주 논개여. 대나무를 보면, 푸른 가락지 낀 대나무를 보면 남강 물속 젊디 젊은 논개님이 보인다.